화를 참지 못하던 남편, 알고 보니 호르몬 때문이었습니다. 육십일 세 이도현 씨의 이야기입니다.
회사에선 괜찮은데 집에선 괜히 짜증만 나더라고요.
감정기복, 불면증, 갱년기를 겪는 건 여성만이 아니었습니다. 삼십 년간 성실히 직장 생활을 해온 이도현 씨. 하지만 육십 대에 들어서면서 달라졌습니다.
별일 아닌데 화가 치밀었어요. 밤엔 뒤척이다가 겨우 잠들었죠.
가족들도 걱정했지만 그는 몰랐습니다. 이 모든 게 남성 갱년기와 관련이 있다는 걸요. 건강검진에서 남성 호르몬 수치 저하 진단을 받고 그는 생활을 바꿨습니다. 매일 저녁 차 한 잔을 마시는 습관을 들였습니다. 바로 홍삼차였습니다.
홍삼차를 마시면 몸이 따뜻해지고 마음이 좀 안정되는 기분이 들었어요.
홍삼에 들어있는 사포닌 성분은 스트레스 완화와 면역력 향상에 도움을 줍니다. 삼 개월이 지나자 변화가 찾아왔습니다.
밤에 숙면을 취하니까 낮에도 짜증이 줄었어요. 감정이 한결 잔잔해졌죠.
아내는 말했습니다.
예전처럼 웃는 모습이 돌아왔어요.
남성 갱년기는 남성 호르몬 테스토스테론의 감소로 발생합니다. 우울감, 불면, 감정 기복, 체력 저하가 대표적이죠. 이 시기에는 규칙적인 운동과 숙면이 중요하고 홍삼 같은 보조식품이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특히 홍삼은 항산화 작용과 피로 회복에 효과가 있어 정신적 안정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줍니다. 이도현 씨는 지금도 말합니다.
화를 줄이고 싶다면 몸부터 챙겨야 해요. 홍삼차 한 잔이 제 하루를 바꿔놨습니다.
작은 습관이 만든 커다란 평온, 당신도 시작해 보시겠습니까? 구독과 좋아요는 이런 건강 이야기를 이어가는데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